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훈전문 변호사 박경수 변호사입니다. 아, 오늘은 어, 국가유공자 등록에서 비해당 받는 경우가 많죠. 그 경우에 어, 기왕증이라는 사유로 인해서 비해당되는 경우가 많은데 에, 오늘 기왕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국가유공자 비해당 사유로 많이 거론되는 것들이 이제 기왕증, 진구성, 퇴행성 또는 원인 불명의 사유를 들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왕증, 뭐 이미 있던 증세라는 뜻인데 입대 전부터 아팠던 곳이 아니냐, 이런 어, 사유가 기왕증이 되겠습니다. 진구성이라는 용어도 있죠. 오래된 상처야. 어, 음, 너 어, 이게 보니까 아, 이전부터 있던 오래된 상처라고 어, 보여. 예를 들어서 어깨 관절 와순 파열 엠알아이 영상을 봤더니 어, 이거 보니까 이전부터 있던 상처인데, 뭐 이런 것이 이제 진구성이라는 단어로 어, 비해당 사유로 거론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음, 또 퇴행성, 나이를 먹으면서 나빠지는 거야. 예를 들어서 추간판 탈출 뭐 이런 증세가 있는데 허리 디스크죠. 뭐 그거는 보니까 아, 이게 나이를 먹으면서 점점 아파지는 뭐 그런 증세야. 예, 추간판 탈출은 어, 이십 세 전후로도 생기는 뭐 그런 퇴행성 질환이라고 보통 알려져 있죠. 그래서 어, 너 그거 나이 먹으면서 그냥 생기는 그런 증세야, 퇴행성이야, 퇴행성 질환이야, 뭐 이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어, 또 원인 불명, 뭐 보니까 병의 원인을 알 수가 없어. 근데 군 복무로 인해서 생긴 병은 아닌 거야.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에, 비해당 사유로 많이 거론되죠. 예를 들어서 이제 메니에르병 같은 귀에, 에, 또는 뭐 어지럼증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메니에르병이라고 하는데, 그런 경우에도 어, 원인을 알 수가 없어서, 어, 이게 인과관계를 찾기가 어렵다는 사유로 이제 비해당, 어, 통보되는 경우가 많죠. 병의 원인 중에는, 음, 원인을 알 수가 없는 그런 증상, 질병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상세불명의 뇌경색, 뭐 뇌종양 이런 것들도 다양한, 어, 원인에 의해서 이런, 이런, 발병되는 것이기 때문에 딱 찍어서, 어, 군 복무하고 연결시킬 수 있는, 어, 그런 인과관계가 좀 난, 난감한 그런, 음, 질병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오늘은 기왕증에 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지요.
이제 이게 기왕증이 있다라는 얘기는 인과관계가 없다라는 겁니다. 직무수행 또는 교육훈련과 그 상해 또는 질병 사이에 인과관계를 연결할 수가 없다라는 그런 의미인데, 에, 우리 이제 인과관계라는 것이 우리 법에 규정되어 있는 것이 명시적으로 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어, 전체적으로 이제 보면 공상군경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직무수행 또는 교육훈련의 주된 원인, 교육훈련이 상해의 주된 원인이어야 한다. 이것이 이제 대법원 판례죠. 어, 우리가 흔히 이 군 복무 중에 어떤 질병이 발병을 하면은 인과관계가 있는 것처럼 어, 뭐 이해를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군 복무 중에 발생을 했을 뿐만 아니라 그 직무수행 또는 교육훈련과의 에, 인과관계가 있어야 된다. 뭐 그런 것이 이제 인과관계론인데, 음, 공상군경이 되려면 주된 원인관계가 있어야 되고, 재해부상군경으로 인정받으려면 상당한 인과관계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어, 직무수행과 교육훈련 사이에 상당 인과관계가 있어야 되면, 에, 에, 있어야 된다는 것이 이제 재해부상군경의 경우에 그렇고, 공상군경으로 인정받으려면은 주된 원인관계, 그 어떤 어, 사고나 어떤 원인이 그 상해 또는 질병의 주된 원인이다. 이런 관계가 이제 의학적으로 인정이 되어야만 어, 해당 국가유공자 해당 또는 보훈보상자 해당으로 어, 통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군 복무 중 상해가 발생했다는 사실만으로는 안 되고 인과관계를 입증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신청인이 입증을 해야 된다는 그런 거죠. 자, 그런데 이제 기왕증의 경우에는 인과관계가 그럼 없는 거냐? 기왕증이 있으면 내가 지금 아픈데 군복무 중에 어떤 음, 질병이 발병했거나 악화돼서 아픈데 인과관계가 너 기왕증이니까 인과관계가 없는 거야 라고만 할 수 있는 거냐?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우리 대법원 판례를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평소에 정상적 근무가 가능한 기초 질병이나 기존 질병이 훈련 또는 직무의 과중 등이 원인이 되어서 자연적인 진행 속도 이상으로 급격하게 악화된 경우, 이 경우에는 직무수행 또는 교육훈련과 그 질병 사이에 인과관계가 증명이 됐다라고 대법원에서 판시를 한 사례가 있습니다. 또 아까 공상군경이 되려면 주된 원인관계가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 경우에도 어, 기존 질병이 해당 질병의 발생 또는 악화에 일부 관련되거나 영향을 미쳤다고 볼 여지가 있는 경우에도 직무수행 또는 교육훈련이 발병의 주된 원인으로 인정될 수 있다면 국가유공자 요건을 충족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 이제 대법원의 입장입니다.
음, 그래서 실무에서는 사실은 근데 에, 통보를 받은 그 심의 의견서를 보면은 이게 기왕증이 있음, 있기 때문에 안 된다 하는 그런 취지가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꼭 그런 건 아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보훈보상자법 시행령 별표 일에 보면은 두 가지가 있는데, 제 십일 호 같은 경우에 자연경과적인 이제 진행 속도 이상의 현저한 악화도 어, 보훈보상자 재해부상 군경이 된다라고 이제 지금 보고 있죠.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읽어볼까요? 해당 질병의 발생 또는 악화. 이 악화라는 것은 단순한 악화가 아니라 자연경과적인 진행 속도 이상의 현저한 악화를 말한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저한 악화가 있으면 어, 의학, 이제 이, 이런 현저한 악화가 직무수행 또는 교육훈련과 상당 인과관계가 있으면 어, 그 경우에 에, 재해부상 군경으로 인정한다라는 것이 제십일 호입니다. 그리고 제십육 호의 경우에는 어, 의무복무자로 이제 복무한 사람, 우리 뭐 대부분의 에, 그 군인들이 의무복무자잖아요. 이 의무복무자로 어, 복무 중에 어떤 해당 질병의 발생 또는 악화가, 물론 현저한 자연경과적 진행속도 이상의 현저한 악화가 직무수행 또는 교육훈련과 상당 인과관계가 있다고 인정되는 질병에 의해서 상해를 입은 사람, 이런 경우에는 어, 마찬가지로 재해부상군경으로 인정을 해주는 거죠. 그런데 음, 이 의학적으로라는 용어가 아까 앞에서 본 경우에는 의학적으로 인정된 질병이라는 요건인데, 요게 이천이십 년, 이천십구 년도에 개정이 돼가지고 요 문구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의학적인 인과관계가 아니다 하더라도 전반적으로 봐서 <clears throat> 군복무 중에 <clears throat> 교육훈련이나 직무수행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다 그러면은 재해부상 군경으로 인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 경우에도 이제 기왕증이 있다 하더라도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기왕증이 있다 하더라도 자연경과적 진행 속도 이상으로 급격히 악화됐다면은 이제 인정받을 수 있는 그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주장과 입장의 이제 핵심이 뭐냐? 기왕증이 있다고 하더라도 어, 먼저 자연경과적 진행 속도 이상의 급격한 악화라는 점을 이제 입증을 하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어, 의무 기록을 면밀하게 이제 분석을 해보면 그 수치 같은 것들이 쭉 변화 과정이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수치를 제시를 하고 사진과 도표 또 간호일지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단서가 되는 어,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조합해서 어, 제시를 해가지고 내가 아, 기왕증이 있었지만 급격히 군에 와서 악화가 되었기 때문에 재해부상군경에 또는 공상군경에 해당될 수 있다라고 어, 주장을 하면 되는 것이죠. 그런 것을 위해서 어, 상당한 그 의무기록 분석이 좀 필요합니다. 어, 이런 음, 내용을 가지고 오늘 좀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법적 도움이 필요하시면 어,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기왕증에 관해서 어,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